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우리는 지금 한 주간 내내 로마서 6장 1절부터 14절 말씀을 상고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은 우리는 마치 부부가 서로 연합한 것처럼 예수님과 연합한 존재입니다. 소극적으로는 우리도 예수님처럼 죄에 대하여 죽어야 하고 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할 뿐 아니라 나 자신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설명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로마서 6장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우리가 이미 예수님과 합하여 죄에 대하여는 죽은 존재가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11절 말씀에서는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로 여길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자, 이미 죽었다면 뭐 때문에 또 죽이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겠는가? 이미 죽었는데 또 죽은 자로 여기라 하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여기 여긴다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혼동을 주기 쉬운 단어입니다. 우리말에 여긴다 하는 뜻은 아닌 것을 맞는 것처럼 여기는 것, 이렇게 생각되죠. 그런데 사실 이 단어의 더 정확한 뜻은 깊이 생각한다, 되새긴다, 이런 의미입니다. 예수님과 연합하지 않았는데 연합한 것처럼 여기라 하는 뜻이 아니고 이미 예수님과 연합하였다 하는 사실을 계속 되새기라 하는 의미입니다. 제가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살인죄로 무기징역을 받고 감옥에 갇혀 있는 재소자가 한 사람이 있습니다. 20년 동안 옥살이를 하면서 바깥 생활의 삶과 완전히 단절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모범수가 되어 감형을 받고 이제 가석방 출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지난 20년 동안 이 감옥에서 얼마나 자유를 그리워했는지 모릅니다. 이 날이 오기를 고대하고 기다렸습니다. 이제 드디어 자유의 날이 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감옥 밖으로 나와 보니 이번에는 바깥의 자유로운 세상에 적응이 안 되는 것입니다. 밤마다 꿈을 꾸는데 꿈속에서 그는 항상 작은 감방에 살면서 교도관들의 호통소리와 강제 노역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그 생각이 떠나지 않습니다. 일을 해도 TV를 보아도 사람들을 만나도 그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그에게 자유가 주어졌지만 전혀 자유롭지 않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자신이 감방에 있지 않다 하는 사실에 깜짝깜짝 놀랍니다. 자, 이 사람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신의 신분이 죄수에서 자유인으로 바뀌었다 하는 그 사실을 매일 매순간 자기에게 주입시키는 것입니다. 너는 자유인이야. 여기는 감방이 아니야. 너는 무엇이든 네 마음대로 할 수 있어. 너를 지키고 노역을 시키는 교도관은 없어. 이렇게 매 순간 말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신분상 자유인이 되었지만 계속 죄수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바로 여긴다 하는 말의 뜻입니다. 감방에 갇혀 있으면서 자유인인 것처럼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자유인이 되었는데 아직 감방에 있는 것으로 착각하며 살지 말고 자유인으로 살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신분이 이미 바뀌었는데 그러니 그 신분에 걸맞도록 행동해야 한다 하는 의미입니다. 예수를 믿어 예수님과 연합할 때 원리적으로 이미 죄에 대하여 죽었어요. 이제는 실제로 그렇게 살면 됩니다. 매일 이 사실을 반복적으로 되새기며 깊이 생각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의미를 매일 되새긴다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달라질까요? 우리의 신분이 이렇게 격상되었다는 것을 안다면 그 신분에 걸맞게 행동할 것입니다. 우리가 물려받은 유산이 얼마인지를 안다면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된다면 술 취함과 방탕함과 욕정에 자신을 맡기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 마음이 얼마나 넓은 분인지 안다면 샘내고 토라지기 잘하고 변덕스럽고 삐치는 자신의 모습을 부끄러워할 것입니다.
주님, 내가 주님과 연합한 자라는 사실을 매일 되새겨도 또 잊고 또 잊습니다. 머리가 나쁜 건지 내 안에 죄악의 유전인자가 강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성령님, 오늘도 우리 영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을 물려받은 상속자임을 깨닫게 해주세요.